자, 보겠습니다. Do you find it difficult to face the new school year? It 가목적어 to 부정사 진목적어. 여기서 it 없으면 이 문장 틀립니다. 알겠습니까? 알았어요. 자, 당신은 뭐 하는 것이 주어 대사고요. 새 학년을 face가 동사로 쓰면 마주하다, 직면하다라는 얘기죠. 됐습니까? 직면하는 것이, 마주하는 것이 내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그죠? 어렵다는 걸 압니까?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find는 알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목, 직목 구문이 들어왔다는 게 중요합니다. 가짜 목적어 it은 해석을 합니까? 안 합니까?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존재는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여기서 if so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so는 뭡니까? 앞문장이 되겠지, 그지? 어렵다면 you are not alone. 당신은 혼자만 아닙니다. 됐습니까? 혼자가 아닙니다. Why don't you listen? Why don't you 뭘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권유를 나타내는 거죠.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표현이죠. 그죠? 됐습니까? 자, what these two students have, say, have to say about their new school life and what four living books uh, would like to tell them. 됐습니까? 뭐 하는 게 어때? Listen to, 듣다죠. 들어보는 게 어때? 이 두 명의 학생들이 그들의 새 학년의 삶에 대해 마, 무엇을 말하는지 들어보는 게 어때? 그리고 그리고 됐습니다. 네 명의 살아있는 책이 그들에게 would like to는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죠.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됐습니까? 들어보는 게 어때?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이해가 가나요?
네.
오케이. 필기. I want to do well. 나는 잘 하기를 원해. 뭐뭐로서. 자격이죠. 고등학교 학생으로서 잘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I'm more than determined to do so. 자, 그렇게. 자, 그렇게 하는 건 뭐죠? 이것도 앞문장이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고등학교 학생으로서 잘 하려고 결심하는 것보다 더 많이 됐습니까? 결심했습니다. 다짐을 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Yet. 여기서 yet은 역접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하지만 나는 little, 거의 없는 이란 부정이죠. 근데 여기서 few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Few 쓰면 안 되죠. 왜? Few 뒤에는 복수 명사가 와야 되죠. 그죠? 그런데 여기 idea라는 뭡니까? 단수 명사가 있죠. 됐습니까? 그래서 뭘 와야 돼요? Little이 와야 돼요. 나는 거의 알지, 알지 못합니다. 생각을 가지지 않는 거 알지 못합니다. What I want to do in the future. 미래에 내가 무엇을 뭐 하라는지. 자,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 무슨 형태? 간접 의문문 형태가 되겠죠. 간접 의문은 항상 단어 배열 순서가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죠? To be honest. 솔직히 말해서 honestly하고 같은 뜻입니다. To be honest 뭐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Honestly 써도 상관없어요. 되겠죠? 솔직히 말해서 I'm not sure. 자, 주어 동사 주어 동사니까 이게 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난 확신하지 못한다. I can do anything well. 어떤 것도 잘 할 수 있는지 확신하지 못합니다. Where should I begin? 나는 어디에서 시작해야만 합니까? 되겠습니까? 그다음 어려운 문장은 아니죠. Director of Photography. 영화 촬영 감독. When I start high school, 내가 고등학교를 시작했을 때 I want to well, 난 잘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것도 go, won't, went는 go잖아, 그죠? 맞습니까? Go right. 무슨 말이야? 똑바로 가지 않다, 옳게 가지 않다, 잘 되지 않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것도 잘 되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되겠습니까? Nothing이 뭐야? 전체 부정이 되겠죠, 그죠? I had trouble. 나는 문제를 가졌습니다. 내 친구들과. 그리고 내 성적은 뭐였습니까? 고통받았습니다. 성적은 나빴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아요? I had no idea. 나는 알지 못했습니다. What I really want to do. 자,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 이것도 간접 의문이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나는 내가 정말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어요? 자, 나는 뭐 하겠습니까? 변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내 자신에 대해 reflect on, 뭐뭐에 곰곰이 생각하다.
이런 뜻입니다. Reflect는 뭐뭐에 대해 곰곰이 생각. 나는 내 자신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and는 무슨 구조죠? 병렬 구조죠? 어디 걸립니까? want 일, start 이. 자, 그 다음 start는 to부정사를 써도 되지만 동명사를 써도 되죠, 그죠? 둘 다 쓰시죠? Reflecting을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죠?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나는 사진 찍는다는 것을 뭐 있습니까? 사진 찍는 것을 love 뒤에는 to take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Love도 동명사, to부정사 다 쓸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깨달음으로써, 자, 컴마 찍고 주어 동사 왔으니까 야는 뭐가 되겠습니까? 분사구문이 되겠지, 그죠? 됐습니까? 깨닫고 나서 깨달았을 때 I try doing. 자, try ing는 뭐 뭐 한번 해보다 라는 뜻이죠, 그죠? 그런데 try to의 to 부정사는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라는 뜻이지, 그지? 맞습니까? 두 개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ing 동명사가 여기서 to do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To do 쓰면 안 되겠죠, 그죠? 됐습니다. 난 that 이하를 한번 시험 삼아 해봤다. 한 달 동안. 여기서 for는 동안이라는 뜻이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나는 사진 클럽은 동아리죠. 사진 동아리에 가입했다. 됐니? 자, from A to B. 자, from이니까 동명사 붙었으니까 to니까 동명사 붙은 거죠. 뭔 뜻이에요? From A to B. A에서 B로 이런 뜻이 되겠지, 그죠? 그러면 나는 하루 종일 사진을 보는 것으로부터 실제로 그것들을, 요거는 사, them은 사진들이 되겠지, 그지? 사진들을 take, 찍는 것으로 갔습니다. 됐습니까? 보는 것에서 동아리 들어가서 이제 뭐 사진 찍기 시작했다는 얘기다, 그지? 자, before long I found out. 내가, 자, 의문사, 주어 동사. 이것도 뭐가 돼요? 간접 의문이죠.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아내기. 됐습니까? 내가 알아내는 것과 그리고 되기 위해 되는 것에 대해 꿈꾸는, 됐습니까? 꿈꾸기 어, 꿈꿨던 것을 뭐 했습니까? 알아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내가 그러면 여기서 and 병렬은 음 야가 동사 일, 야가 동사 이 이렇게 연결되겠죠. 그죠? 내가 좋아했던 것과 내가 되고자 하는 것에 대해 꿈꿨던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Before long은 곧 soon이에요. 요 의미와 같은 거예요. 곧 soon. Before long은 곧 soon. Soon하고 같은 뜻입니다. 알았죠? 그죠? <clears throat> 자, why don't you 동사 원형입니다. 뭘 나타내는 거예요? 권유를 나타내죠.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이 되겠지, 그지? Try to 부정사. 어, 여기서 to 부정사가 왔네요. 뭔가를 찾으려고 노력해보는 게 어때? 당신이 하기를 좋아하는 것. 자, do 뒤에 목적 없습니다. 그러면 이 that's 뭘로 쓴 거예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지, 그죠? 맞습니까? 자, and then 그리고 나서 get started right now. 지금 당장, right away. 지금 당장 시작해보는 게 어때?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야를 꾸며주고요. 요거는 무슨 구조? 병렬 구조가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자, 걸리는 것은 try가 동사 일이 되고 get이 동사 이. 요렇게 동사 두 개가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은 당신이 하기를 좋아하는 것을 찾고 그리고 나서 지금 당장 시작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찾도록 노력해서 시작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자, 먼저 keep an eye out for specific activities that you are really interested in. 자, in 뒤에 목적어 없어요, 그죠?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that's 뭘로 쓴 겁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죠, 그죠? 그러면 that부터 끝까지가 activities를 꾸며줘야 되겠지, 그지? 자, 보세요. 당신이 정말 be interested in, 흥미를 가지다, 관심 있다. 관심 있는 뭐가 돼? 구체적인 활동을 눈을 고정시켜라. 그래서 살펴보아라 라는 표현이죠. 살펴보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Make sure, 확실히 해라. 자, 주어 동사 여기서 또 뭡니까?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겠죠. 그죠? You are ready to be ready to 부정사, to 부정사 뭐뭐 할 준비가 되다라는 뜻이죠. 그죠? Take, take advantage of 뭐뭇을 이용하다라는 뜻입니다. Any chances available to you. 자, 여기서 chances는 기회라는 뜻이죠. 그죠? 자, 당신에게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어떤 기회라도, 됐습니까? 이용할 준비가 된 것을 확실히 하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됐나요? 땡땡이 즉 프로그램에 sign up 등록해라. Talk with specialist 전문가와 이야기해라. And 그리고 keep ing 뭔 뜻이에요? 계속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계속 뭐뭐 하다. 됐습니까? 계속 뭐였습니까? involve, get involve 참여하다는 얘기죠. 계속 참여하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가 되겠죠. sign 일, talk 이, keep 삼 요렇게 세 개가 연결됐겠지, 그죠? 이해갑니까? Then 그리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stick your toe in the water. 됐습니까? toe가 발가락이죠. 물속에 너의 발가락을 stick 찔러라. 그러면 무슨 말이야? 시험 삼아 한번 해봐라는 뜻이에요. 알겠습니까? Stick your toe in the water. 시험 삼아 해보라는 뜻이요. 시험 삼아 한번 해봐라. 그리고 find out 알아내라. 너의 진정한 passion이죠. 열정. 열정이 무엇인지 발견하세요. 찾아내세요. 이것도 의문사, 주어, are 동사, 의주동 무슨 형태? 간접 의문문 형태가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some of you, 너희들 중 몇몇은 주어. 오케이, in 무슨 가짜 목적어죠? To discover 무슨 목적어? 진짜 목적어. 이거 나왔습니다. 그죠? 자, 너희들 중 몇몇은 당신이 정말 무엇을 좋아하는지 찾아, discover, 발견하는 것이 어렵다는 걸 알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또 뭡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 무슨 형태? 간접 의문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그렇다면 stick to 무엇을 고수하다. 계속해 가는 거죠. 그죠? 뭐야? 당신의 학교 공부를 계속해라. 그리고 pay close attention to. 됐습니까? 뭐 하는 거? 주의를 기울이다. 자, 학교 과목에, subject는 과목이죠. 학교 과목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됐습니까? Be better at 이거는 뭐야? 원래는 be good at이죠. 됐습니까? 무엇을 잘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better니까 더 잘하다는 뜻이 되겠지, 그죠? 그런데 at 뒤에 목적어 없어요. subject와 you 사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됐겠죠. 그러면 당신이 더 잘하는 학교 과목들에게 더 가까운 면밀한 그런 주의를 기울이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Take your time. 당신의 시간을 가지세요. 됐습니까? 여유를, 시간 가지는 여유를 가지세요. 그리고 keep ing 아까 전에 했죠. 계속 뭐뭐 하다. 계속하세요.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는 뜻이죠. 그죠? 당신이 다음 삼십 일 for 동안, 됐습니까? 하고 싶은 것을 계속하세요. 자, doing 뒤에 목적 없으니까 여기서 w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당신이 하고 싶은 것을 계속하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지. 삼십 일 동안. 되겠습니까? 내 경험은 나에게 말해줍니다. 간접 목적어. that 이하가 직접 목적어. 삼십 일이면 단지, just 단지 적절한 양의 시간입니다. 됐습니까? 새로운 삶의 열정이죠. 열정의 씨앗이죠. 씨앗을 플랜트, 심다는 뜻이죠. 심을 적절한 양의 시간에 관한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왜 이렇게 길어요, 이거? So, 그래서 자, why not 동사원형. 이것도 뭘 나타내니까 권유를 나타내요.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이에요. 자, 당신이 생각하기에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시작하는 게 어떻습니까? 요거는 삽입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았죠? 됐나요? 자, like 뒤 목적어 없지요? 그러면 요 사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something 요게 뭐가 돼요? 선행사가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리고 give it a shot. 됐습니까? For next thirty days. 다음 삼십 일 동안 give 그것에 샷을 주세요. 그래서 뭔 뜻입니까? 이거는 시도해보다 라는 뜻이죠. 됐습니까? 시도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죠. 자, and 무슨 구조를 이루죠? 병렬 구조죠. 맞습니까? begin이 동사 일, give가 동사 이. Why not? Why not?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as a famous saying, saying은 속담이라는 뜻입니다. 격언 속담. 유명한 속담이 goes는 말하다라고 해석하세요. 속담이 말하듯이, 말하는 것처럼. 여기서 as는 처럼.
Shoot for the moon. 됐습니까? 뭐야? Even if 비록 뭐뭐 할지라도 you miss 당신이 놓친다 할지라도 달을 향해 쏘세요. You will land among the stars. 당신은 그 별들 among 셋 이상의 가운데라는 뜻이죠. 가운데 land 도착하다, 착륙하다. 됐습니까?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되겠습니까? 자, 오늘 진도 여기까지 나갈 거고요. 넘어가셔서 쌤 마치다 할 때까지 뭐라.